엑스포츠뉴스 잠실, 조은혜 기자, 삼성 라이온즈가 두산전에서 선발 전원 안타를 기록했다. 팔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삼성과 두산의 시즌 십사 차전 경기가 열렸다. 칠 연패에 빠져있는 삼성이었지만 이날은 뜨거운 타격감을 과시하며 두산 선발 장원준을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육 실점으로 강판시켰다. 그리고 오 회까지 박해민을 제외한 선발 여덟 명이 안 타를 기록했고 육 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박해민이 두산의 두 번째 투수 이 영하를 상대로 중전 안타를 기록하면서 이날 삼성의 선발 전원 안타가 완성됐다. 시즌 삼십오 호, 통산 팔백육십팔 호, 삼성의 시즌 삼 호 선발 전원 안타다. 한편 삼성은 육 회 현재 칠에서 일로 앞서고 있다. 이유엔에이치더블유이 골뱅이 엑스피오알티에스엔이 더블유에스 닷컴 사진은 잠실, 서혜진 기자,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, 한경엘 아이브이이, 뉴스래빗, 연예, 글빵, 한경닷컴, 무단전재 및 재배포.